마음으로 믿을 때에 능력이 와 있으나 행동하기 전에는 그 능력이 일하지 못하고 머물러 있다가 행동하니까 바다를 갈라지게 그 능력이 하는 일을 여기서 우리가 배울 수 있고, 또 이는 믿고 행동하니까 바다 위로 쩌벅쩌벅 걸어갔는데 뭐 조금 걸어간 게 아니고 걸어갔습니다. 쩌벅쩌벅 걸어갔는데 걸어가다가 물에 빠집니다. 빠지는 것은 걸어가는 행동을 안 해서 빠졌는가, 마음으로 믿는 믿음을 안 믿어서 빠졌는가, 무엇입니까? 믿음을 안 믿어서 빠졌습니다. 이러니까 여기에서는 아, 믿고 행동할 때에 이루어졌는데 행동은 그대로 한다 할지라도 속에 믿음이 없어지면 그 사람의 행동에는 능력이 따르지 않는다 하는 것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. 우리가 믿고 무슨 일을 이렇게 하다가 행동은 그대로 여전히 해나가면서도 속으로 하나님만이 나에게 해주실 수 있다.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니 해주신다. 하나님 약속해 주시니 해주신다. 틀림없다. 요 믿음을 가지고 행동하면서 마음의 요 믿음도 요동치 요 믿음을 가지고 행동하면 그 행동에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해 주시는데, 하다 보니까 행동은 그대로 길이 들어서 계속해 하면서도 믿음은 그만 그 공짜비가 잡히고 믿음은 속에 팅 비서 믿음은 하지 않았단 말. 안 믿으니까 행동해봤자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? 빠지고 말았습니다. 이러니까 여기서 어, 믿음만 가져도 능력 와가지고 치료해 주시고, 또 믿음의 능력이 와 있으나 거기에 대해서 행동하라는 당신의 부수 조건이 있을 때에는 행동까지를 해야 그때 능력이 와서 역사하실 수가 있고, 또 믿고 행동해서 그 능력이 와서 역사하실 때에도 행동은 그대로 하나 마음에 그 믿던 믿음이 요동되면 행동 안만 해봤자 소용이 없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행동과 믿음과 둘의 그 어, 비교를 해보면 행동만 가지고는 일이 안 됐고, 알아듣겠습니까? 행동만 가지고는 일이 안 됐습니다.
여전히 행동이야 뭐 물에 빠져 들어가니까 아마 베드로가 그 행동은 마음에 믿음이 있을 때보다 행동은 더 열심히 했을 것입니다. 빠져들어가니까 막 안 빠져고 야단치지 않았겠습니까? 행동 안만 해봤자 속에 믿음이 없으니까 헛일입니다. 아, 이러니까 믿음이 있으면은 그 믿음만이 만으로서 우리에게 와서 역사해가지고 치료하시는 일이 있고, 믿을 때의 능력은 오나 온 능력이 거기에 부수조건에 행동하라 할 때에 행동을 해야 그 능력이 비로소 와서 역사하실 수가 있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, 또 믿고 행동할 때에 그 능력이 와서 일하나 믿음은 없어지고 행동만 가지고 있으니까 그 능력은 일할 수 없어서 중단됐다. 그래서 주님이 빠져들어가는 것을 네가 행동을 부지리하지 않고 왜 행동을 갖다 그래 했느냐, 그렇게 말씀하지 않고 적게 믿는 자야 왜 의심했느냐, 마음에서 고장난 것을 들어서 말씀했습니다. 그러면 우리는 믿는 것과 행동하는 것 요 두 가지가 있는데, 믿는 믿음만이 일하는 것도 있고, 믿음만 오면은 능력이 왔고, 그 다음에 행동을 안 하면은 믿음이 와서 머물러 있다가서 그 시기가 지나가면 행동을 갚이는 것입니다. 갚이리고 행동하면 되지고, 한 믿음, 믿음으로 능력이 왔다 하지만서도 행동하다가 믿음 저버리는 게 행동 그것만으로 아무 소용없습니다. 그럼 여기에서 우리는 먼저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하신 약속을 믿는 것이 이것이 더 크고, 믿는 것이 더 크고 행동 그에 따라가는 것이라. 그렇기 때문에 믿음 버린 행동은 아무 소용이 없다. 또 믿음이 있고 행동이 같이 겸해야 그 믿음이 호력을 나타낼 수도 있다. 그러나 행동 없이 믿음만으로도 어, 역사하실 때가 있다. 그러니까 행동보다 믿음이 더 중요한 것이니 우리가 하나님이 계약하신 이 계약을 의심 없이 믿고, 믿어도 안 될 때에는 두 가지를 고치십시오. 믿어도 안 될 때는 반드시 악으로 신라고 자기 중심으로 신라는 그거 고치면 배나 지옥의 자식이 될 터이니까 안 해주시는 그 이유 하나 있고, 그렇지 않으면은 이리 갔다가 되고 난 다음에 영광을 딴 데 돌려서 뭐 어, 다른 것에게 돌리든지 내가 잘해 그렇다고 하든지 이 교만한 자가 되든지 딴 것을 갖다가서 하나님 대신으로 믿는 자가 되든지 하기 때문에 중단되는 것이니까 이런 걸 제거하고 의심 없는 깨끗한 믿음만 가지면 능력은 옵니다. 믿음만 가지면 능력은 오고, 능력이 와서 즉시 일하는 수도 있고, 능력만 왔으면 그 다음에 부수조건의 행동만 하면 그 행동을 통해서 능력이 일하고, 아, 믿을 때에 능력이 왔는데 능력 받아가지고 행동하니까 잘 됐는데, 믿고 행동하니까 잘 됐는데, 그때의 믿음, 알맹이 믿음은 빼내버리고 행동만 하니까 행동 안만 해봤자 안 됐다 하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굳게 잡아야 할 것입니다.